안녕하세요. 코인 분석하는 이프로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 리플입니다. 리플의 현재 가격 구백십삼 원, 오늘의 고가 구백십구 원이었습니다. 리플은 호재성 뉴스가 계속 터져 나오고 있는 것에 비해서 추가적인 급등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요즘 심지어 살짝 보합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러다가 또 물리는 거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그러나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 리플 무조건 더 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면 왜 더 오를 수밖에 없는지, 한번 터져줄 수밖에 없는 이 호재성의 이슈와 현 시점에서의 대응 방법과 중요한 내용들을 같이 파헤쳐 볼 테니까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이 전망을 확인해 보려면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시황도 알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중요한 이슈들 먼저 확인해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프오엠씨 결과가 이십칠 일 새벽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코노미스트들 백여섯 명이 백 퍼센트 만장일치로 전망을 했던 영 점 이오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이 되었는데요. 사실 이게 예상했던 수치이기 때문에 이십이 년 만에 최고치라고 하더라도 시장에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파월 의장이 또 애매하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이 인플레이션 하락이 지속 가능한지 확인을 해야 한다면서 다가오는 구월 금리 인상도 동결도 가능하다며 금리 인상의 가능성을 열어둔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 계속 보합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 월가 전문가들의 시각은 긍정적입니다. 어, 예상치만큼 금리 인상이 되었고 향후 금리 인상의 가능성을 열어둔 것에 대해서 비둘기파적이라고 분석을 했는데요. 이 비둘기파적이라는 거는 매파의 반대적 용어죠. 경기 부양을 위해서 금리를 낮추고 시장에 돈을 푸는 양적 완화를 주장하는 발언이라는 겁니다. 이 평화주의적 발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도대체 왜 이렇게 해석을 했는가, 이게 중요하겠죠. 이 외신에 따르면 파월 의장이 여전히 정책이 시차를 두고 작용을 한다고 믿으며 그 영향을 보고 싶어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파월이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라고 이미 결정이 되었더라도 직접 동결할 거야 라고 말을 하면 시장에 즉각적인 반응이 오고 이 코인 시장만 놓고 보더라도 코인들 막 상승하고 난리가 나겠죠. 그러니까 이 파월 입장에서는 글쎄 시장이 돌아가는 걸 봐서 올릴 수도 있어 라고 애매하게 말을 하는 것이 이 급변과 대란을 막을 수 있으며 굳이 자신이 직접적으로 말을 하지 않아도 이런 정책들이 시장에 천천히 영향을 줄 것이고 자신이 맞다는 걸 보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과 전문가들은 이 연준의 발언이 비둘기파적이다 라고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다만 이 금리 수준을 조금 오래 유지할 수 있다고 전망을 하면서도 이 경제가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동안 인플레이션이 하락할 것이라며 모두에게 긍정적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이렇게 긍정적인 뉴스가 하나 나왔다고 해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뉴스만 가지고 판단을 하기에는 조금 불안하시죠. 그래서 이 실질적으로 자금을 굴리는 사람들의 행보가 중요한데요. 지금 계속 화두에 있는 블랙록입니다. 이 비트코인의 가격 예측 모델을 만든 플랜 B가 현재는 비트코인 일 단계 강세장이고 이 단계 강세장이 곧 시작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비트코인 지금 오르기는커녕 보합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심지어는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하는 걱정까지도 들 정도죠. 지금 사천만 원대까지 올랐던 게 삼천팔백만 원대까지 떨어졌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근데 투자할 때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가 있습니까? 이 저점대에서 선점해서 구매를 하시고 고점에서 팔아야 수익을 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당연한 소리를 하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블랙록도 당연히 그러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이 세력들이 구매를 할 때 개미들을 털어서 가격을 낮추고 털려 나온 수량을 다시 매집을 해서 급등을 시킨다는 게 이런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주춤하고 있다는 건 거대 자금을 운영하는 세력들이 지금 가격을 누르고 있다는 뜻이 된다는 거죠. 또 뭐가 있습니까? 미국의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에 참여하고 있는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가 이전에 비트코인을 최대 이십오만 달러 소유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원화로는 약 삼십억 원 되는 값어치입니다. 이 투자 이후에 약 이백일만 달러 미만의 수익을 냈다고도 했었는데요. 또한 지난 오월에 마이애미에서 열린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미국을 비트코인과 함께 암호화폐 허브로 만들고 비트코인 매매를 보호하겠다는 공약을 걸었고, 이 자신의 발언을 실행하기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 각각 이 비트코인을 구매했다고 하는데 현재는 약 사십일만 달러, 한화로는 오억 이천 달러 정도가 되는 금액입니다. 또한 이 비트코인으로 미국 국채의 지급 능력을 뒷받침하는 리저브 자산으로 만들고 양도세도 물리지 않겠다고 공약을 했습니다. 뭐 아직은 후보이기도 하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나 이게 비단 저 케네디 주니어 한 사람만의 생각은 아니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게, 미국 하원이 지난 유월에 가상화폐를 유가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취급을 해서 상품선물거래위원회가 관할하도록 하는 법안이 발의가 됐었는데요. 이 블록체인 규제 명확성이라는 법안이라고 통과가 됐습니다. 이건 리플의 소송 승소의 역할이 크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 법원이 리플의 손을 들어주면서 이 개인 간의 거래를 증권으로 보지 않는다라고 판결이 나니까 디지털 자산 투자 계약의 일부로 판매된다는 이유만으로는 증권으로 분류될 수가 없다라는 내용까지 이 법안에 담겨 있다고 합니다. 이 반대도 있었지만 찬성이 삼십오 그리고 반대가 십오로 승인이 결국 난 것이죠. 물론 상원의 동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당장 법안이 통과가 되거나 이제 하원에서 이게 통과되었다고 하더라도 당장 미친 듯한 급등이 나오고 이렇게 되지는 않겠지만 블룸버그는 내년에 협상의 출발점으로는 기능을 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호재성 이슈가 계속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트를 다시 보이면 이제 달라 보이시죠? 이게 차트만 분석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런 것들입니다. 그냥 이렇게 차트만 보고 계시면 이렇게 떨어지는 것만 보이기 때문에 막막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블랙록 말씀드렸었죠. 자, 이 단계 강세장을 막기 전에 가격을 낮춰서 더 낮은 가격으로 매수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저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비트코인이야 지금 사고 묵혀두면 이 전문가들 지금 다 오만 달러 간다, 십만 달러 간다, 백오십만 달러 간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십 년, 이십 년 놔두면 알아서 계속 오를 겁니다. 이 장기 투자하신다고 생각을 하면 저도 비트에다 다 짱 박아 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가지고 있는 시드 계속 이렇게 묵혀두려고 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수익을 보기 위해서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쏠 수 있는 알트코인들의 타점, 이런 걸 저희가 잘 파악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하셔야 됩니다. 도대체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가? 아무거나 저점 찍은 알트코인들 다 산다고 오르는 거 아니죠. 저점인 줄 알았는데 또 떨어집니다. 왜 그러냐 하면 여러분들께서 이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이건 사실 공부를 해서 알 수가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건 여러분들이 좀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으시고 대응을 하는 겁니다. 내가 좀 코인에서 수익을 주기적으로 볼 거다, 계속 투자를 할 거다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걸 좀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이야 좀 분석하고 이슈 파악하면서 뉴스 챙겨보시고 하면 되겠지만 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안정적인 수입이 나와야 되는데 투자하면서 그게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죠. 직장을 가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회사 일도 바빠 죽겠는데 이거 언제 다 분석하고 파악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이 차트를 공부하고 투자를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 차트 분석만 한다고 그대로 가질 않습니다. 이 차트가 그대로만 간다고 한다면 도대체 손해보는 사람이 왜 생깁니까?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차트는 참고를 하시는 거지 이것만 가지고 대응을 하시다가 물리신 분들 엄청 많습니다. 이게 사실 초반에는 좀 잘 맞는 것 같다가 점차 물리기 시작하셨을 텐데요. 이 중요한 건 세력들이 어떤 코인을 매집하고 있는지, 이게 지금 개미털기를 하느라고 떨어지는 건지 세력들이 다 빠져나갔기 때문에 떨어지는 건지 이런 동향들을 좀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여러분이 손해가 아니라 수익을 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돌아가는 시황 당연하고 이 세력들의 동향도 같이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게 어려우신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톡방을 만들어서 운영 중인데 딱 백 명까지만 받으려고 합니다. 이 차트 분석도 해야 하고 사실 이슈들 궁금해서 오시는 분들 거의 없긴 한데 물어보시면 당연히 답변해드리고요. 이 세력들의 동향이나 매집 구간 그리고 타점 같은 걸 실시간으로 좀 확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근래 거 몇 개 보여드리자면 유월 이십삼일 금요일에 오전 아홉 시에 보내드렸던 겁니다. 이캐시 매수가 영 점 영삼, 목표가 영 점 영육, 수익률 백 퍼센트입니다. 유월 이십삼일 날 매수하시고 이때 판매하시면 수익률 백 퍼센트 날 거다라고 했는데 수익 많이 보셨고요. 네, 솔라나 유월 이십구일 목요일에 잡아드렸던 거 이건 새벽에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한 시 이 분에 보내드렸고 솔라나 매수가 이백십오 이하, 목표가 삼백팔십 원, 수익률 약 칠십칠 퍼센트 정도 나왔죠. 이때도 수익을 가져가셨고요. 네, 칠월 십칠일 월요일 수익 매수가 팔백칠십 원 이하, 목표가 천 원, 수익률 이건 약 십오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수익 계속 지지부진한데도 수익 가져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져가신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세력들의 진입이 확인되거나 이 이슈가 있을 때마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고 문의사항도 계속 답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구칠 사삼이공 번으로 숫자 칠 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카톡방 초대를 드리고 있습니다. 카톡은 지금 단톡방 때문에 문의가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확인이 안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락이 많이 돼서 문자 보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공일공 칠육구칠 사삼이공 번으로 숫자 칠 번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카톡으로 보내시고 왜 나 카톡 보냈는데 연락했는데 초대 안 해줘 하지 마시고 꼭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구칠 사삼이공 번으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초대를 해드리고 있고요. 딱 백 명까지만 채울 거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걱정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이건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초대를 드리는 단톡방이기 때문에 제가 따로 결제받는 거 없습니다. 지금 결제할 사업자도 없고 현금 요구 당연히 없습니다. 이건 그냥 제가 알고 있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정보 공유해드리려고 만든 방이니까 혹시라도 결제 같은 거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구칠 사삼이공 번으로 숫자 칠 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구십 명이 조금 넘었습니다. 딱 백 명 채우면 안 받을 거고 그때 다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이 리플은 무조건 오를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단기로 수익을 보셔야겠다 하신다면 이 타점을 잘 잡아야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그래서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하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리플의 대응 전략집도 준비를 했습니다. 이 대응 전략집은 매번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예전에 한번 받으셨다고 하더라도 오늘의 대응 전략집 내용 상이하다는 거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해당 자료집은 백 퍼센트 무료로 배포를 드리고 있으며 이것도 역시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만 준비한 제 선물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는 거 꼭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대응 전략집에 무엇이 들어있는가 이게 중요하겠죠. 여기에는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토대로 분석을 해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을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전부 다 적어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디를 찾아보시더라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데는 없으셨을 겁니다. 저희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다 수익을 보기 위해서 아닙니까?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그리고 상승 기간까지 이 삼박자가 모두 다 적혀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응 자료지만 받아보시더라도 매매하는데 문제가 없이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잘 모르시거나 바쁘시더라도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전략대로만 하신다면 수익 보는 게 절대 어렵지 않으실 거고요. 이걸 무료로 나눔해드릴 수 있는 건 저는 따로 이런 매매법 공부를 하면서 투자를 계속해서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결제 이런 거 없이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는 거니까 외부로 유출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만 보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응자료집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구칠 사삼이공 번으로 코인명 리플이라고 적어서 문자 발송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간혹 문자 보냈는데 답이 안 온다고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어, 간혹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누락되는 경우가 있는데 정확하게 코인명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답변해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답이 너무 늦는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문자 발송해주시면 되시겠고요. 역시나 카톡은 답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번호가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카톡으로 정말 많이 문의를 해주시는데요. 이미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도 있기 때문에 통문이 많이 옵니다. 그러니까 헷갈리지 않도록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구칠 사삼이공 번으로 코인명, 코인명 리플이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응 전략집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 문자 보내주셔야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실 때마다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모두 이 대응 전략집 받아보시고 리플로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하시는데 중요한 도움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드릴 도움은 바로 돈이 되는 정보입니다. 연초부터 코인장이 잘 나갔을 때 진입을 하셨다가 주춤하게 되면서 물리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알트장이 정신없이 올랐다 내렸다 하는 와중에도 물려있는 분들도 계시죠. 이렇게 저희가 코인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바로 매매 타이밍입니다. 이 매수해야 할 타이밍과 매도해야 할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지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 당장 움직이는 차트만 보고 사람들의 얘기만 듣고는 타이밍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물리고 손해보는 일이 발생이 되는데요. 최근에는 뭐 유튜브라던가 텔레그램이라던가 정말 손쉽게 이 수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들을 딱 봤을 때는 순간순간 다시 한번 사봐야겠다, 아 여기서는 팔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시다가도 바쁜 일상 보내시면서 깜빡하시는 경우가 정말 너무나도 많습니다.
또 살까 하다가도 주춤거릴 수밖에 없는 게 요즘에는 정보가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이 쏟아지는 정보들 속에서 똑같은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사람마다 분석이 다 다르게 나오죠. 그럼 그걸 듣는 여러분들은 아마 정확한 판단을 세우기가 어려우셨을 겁니다. 이런 판단을 스스로 내리지 못하고 정보에 휩쓸리는 이유는 바로 확신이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런 코인 영상을 만들면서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확신을 가지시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도움이 될까? 어떻게 해야 저랑 함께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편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이 코인이라는 게 특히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가볍기 때문에 오르는 것 같다가도 올라타면 또 떨어지고 떨어지는 것 같아서 손해보고라도 팔아버리면 다시 급등을 하고 이렇게 차트만 보고 대응을 하시기가 참 힘이 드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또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차트만 보고 관련 뉴스만 찾아보고 계시기는 힘이 들죠. 그래서 유튜브니 텔레그램이니 찾아보면 이 코인 안 좋다는 얘기하는 사람 절대 없습니다. 특히나 도지, 리플, 이더리움, 비트 이거 안 좋다고 하는 사람들 없죠. 무조건 사라, 존버해라 이런 얘기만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들고 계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요. 이런 정보들 믿고 기다리셨던 분들 중에 보시면 이 고점에서 보면 손해가 막대하신 분들이 정말 비일비재합니다. 자, 이게 벌써 이 년이나 지나가고 있는 얘긴데요. 이런 거 보면 참 답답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손해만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근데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뭐 도지, 이더리움, 비트, 리플 이런 애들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다 안 좋으니까 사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코인들을 살 때는 매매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나도 같은 코인인데 뭐 누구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에서 더 이상 안 되겠다 하고 이거 팔아버렸어요. 근데 누구는 수익이 삼십 퍼센트가 났다고 합니다. 자, 이 사람은 사지 말아야 될 가격대에 들어갔는데 그래서 떨어지는 거죠. 누군가는 이 밑에서 미리 사서 올라가서 팔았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코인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코인의 가치 상장 이런 거 아니죠. 저희가 투자를 하는 건 수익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돈 벌려고 이거 수익 보려고 저희가 하는 거죠. 그럼 왜 하필 코인일까요? 이게 하루에도 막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기 때문이죠. 이게 빠르게 수익이 난다는 게 코인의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펌핑이 오고 수익이 크게 터져야지 돈이 되는 거고요. 코인 투자하는데 재미가 붙고 손해를 보지를 않습니다. 제가 이천십팔 년부터 이 코인을 시작했는데 이렇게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어느 정도 공통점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사실 분산 투자가 이론적으로 안전하다고 하지만 이게 실전에서 빠르게 수익을 보기에는 전혀 좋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십만 원에 십 퍼센트랑 천만 원에 십 퍼센트랑 차이가 크죠. 물론 이 씨디의 차이도 있겠지만 이 천만 원을 들고서 여기저기 쪼개 넣어서 어떤 거는 수익이 십 퍼센트, 어떤 거는 손해가 삼십 퍼센트, 어떤 거는 오 퍼센트 수익, 어떤 거는 또 손해가 오 퍼센트 이러다 보면 전체적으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 시드가 점점 깎인다는 겁니다. 이걸 안전하게 한다고 투자한다고 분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간에 집중적으로 분석을 좀 하고 이슈도 실시간으로 확인을 좀 하고 오르는 타이밍을 잘 알고 선택을 해야지만 돈을 벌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분산 투자하신다고 막 이십 개, 삼십 개 이렇게 보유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손해보신 종목들 묵혀두면서 언젠간 오르겠지 하다가 답답하니까 문의를 주십니다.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손해 이만큼인데 이거 오르냐 안 오르냐, 언제 오르냐 이렇게 막 물어보시는데 이미 펌핑 시기가 지나고 메타를 벗어난 이런 코인들은 이런 것들은 사실 지금이라도 정리하는 게 맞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다만 이제 평단가를 좀 낮추신다거나 이렇게 손해를 줄여가셔야지 이거 몇 년 묵혀둔다고 얘가 언제 오를 줄 알고 이거 묵히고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수익을 보기 위해 투자를 하는 건데 이렇게 하시면 수익을 보기가 어렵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묶어만 두시면 단언컨대 이거 돈이 안 돼요. 계속 묶여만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지금 코인 시장이요, 한 몇 주도 안 되는 주기로 계속 메타가 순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흐름을 잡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밈코인이 날아갈 때는 밈을 따라서 가야 되는 거고 메타버스 코인 갈 때는 이 메타버스를 따라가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 흐름을 탄다라는 말이 사실은 좀 어렵죠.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아무 코인이나 얘는 이거 좋다니까 이거 사고 쟤는 저거 좋다니까 이것도 사고 그냥 좋다는 코인을 다 사가지고 분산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 수익 가능성이 있는 한 코인에 집중을 해서 선택하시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투자 패턴 역시 짧게 잡아야 한다는 건데요. 앞으로 코인 메타는 계속 순환을 할 겁니다. 이게 순환하는 시기에 맞춰서 메타를 공략해야지 남들보다 큰 돈을 쉽게 벌 수 있다는 거고요. 실제로 지금 코인 프로 트레이더들이 전부 이런 방식으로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사실 분산 투자는 메이저 코인 말고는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까지 얘기를 안 해줍니다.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하고 있죠. 앞으로 뭐 경제가 어떻다, 미국이 중국이 암호화폐 시장이 이만큼 클 거다, 뭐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그래서 내 거 언제 오르는데 나는 언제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 사놓고 조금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기다리고 기다려도 오르지 않아서 팔고 나니까 그때 다시 튀어 오르고 이런 것들을 이제 그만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공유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시장주도 메타 내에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이 대장 코인 이거 하나만 딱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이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제시를 해드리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시장 주도내 메타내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들 잡아드렸었는데요. 빠르게 수익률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육백이십삼 퍼센트 나왔었고 팔백팔십 퍼센트, 여기 천오백오십사 퍼센트 에이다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리퍼리움 미쳤었죠. 삼천삼백오십 퍼센트 나왔고요. 백이십오 퍼센트, 뭐 삼백 퍼센트, 오백팔십칠 퍼센트 이거는 지금 다 크게 수익 난 거 보여드린 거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매번 이렇게 큰 수익만 나지는 않더라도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계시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해주시다 보니까 수익 자료들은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누가 얼마 벌었네, 누가 몇 프로 수익 났다던데 이런 것들 지금 보고만 계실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직접 수익을 잡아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걸 제가 알려드린다고 하더라도 선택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아, 들어보니까 맞는 말 같긴 한데 나도 수익을 내고 싶기는 한데 근데 지금 해도 되나? 이번에는 얼마나 투자를 해야 되지? 이런 부분들이 또 고민이 됩니다. 여기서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 우선 소액으로 시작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안 그래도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이 많으실 텐데 여기에다가 물리는 코인 계속 쌓으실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작게 시작을 해서 처음에는 저랑 합을 맞춰간다는 생각으로 좀 진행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이 순환하는 게 익숙해지시면 제가 추천해드리는 이 코인에 대한 신뢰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무엇보다 수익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 그때는 이 기존에 물려있던 수익 안 되고 묶여있던 코인들 이런 거 차근차근 정리하시면서 본격적으로 저랑 같이 급등주 따라오시면 기존의 손해들 다 메꾸면서 점차 수익으로 만들어 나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전업으로 코인 투자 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직장 생활하시고 그러다 보면 코인이 막 움직일 때 이 파동을 따라가기가 어려워서 타이밍을 놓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예 오전 아홉 시 전에 미리 오늘 크게 상승하겠다 예상되는 코인들을 하나씩만 선발해서 보내드리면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유월 십일에 추천드렸던 비트코인 캐시 약 이십 일 만에 이백 퍼센트 상승 나와 주었습니다. 단톡방에서 여덟 시 십오 분경에 제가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비중 모멘텀까지 안내를 좀 드렸었고요. 이렇게 안내해드린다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쁘다고 하시더라도 매수를 못할 수가 없겠죠. 그냥 거래소에 들어가서 미리미리 걸어놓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하나만 더 보여드리자면 유월 십사일 오전 여덟 시 이십칠 분에 보내드렸던 스텔라 루멘입니다. 백오 원 이하 진입해서 거의 한 달 만에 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 제가 이렇게 매번 타점 잡아드리는 분들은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계시고요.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해를 보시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거의 비트코인 반감기가 뭐 일 년 앞으로 이런 식으로 다가왔는데요. 이 말이 뭐냐? 곧 코인 시장에 어마어마한 펌핑이 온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이 메타를 잘 쫓아다닌다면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돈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눌려있는 코인 아무거나 잡으면 안 되겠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확실한 경주마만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떴을 때 쫓아가는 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저점에서 미리 선점을 하셔야지 수익률이 남들보다 다섯 배, 열 배 이상 나는 거고요. 올라가고 있는 거 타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시면 큰 수익을 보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시장에 퍼져 있는 수많은 정보들 속에서 투자할 코인을 압축해 드린다는 거, 이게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좀 필요합니다. 뭐 단돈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런 식으로 저 따라서 잡다 보시면 여러분이 스스로 수익에 대한 투자에 대한 자신감이 좀 생기실 겁니다. 이렇게 투자에 대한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이 흐름을 이해하기 시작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면서 점점 더 큰 돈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바로 복리의 마법이죠. 뭐 백만 원이 백십만 원이 되고 그게 또 어느새 이백만 원이 됐다가 어느새 또 천만 원이 되고 이 돈이 또 일억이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꿈만 꾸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수익을 키워나가다 보면 시간이 다 해결을 해주는 부분이에요. 여러분들께서 매일 단타로 코인당 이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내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시기고요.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을 보시고 싶은 분들 급등 코인 문자 받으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구칠 사삼이공 번으로 코인이라는 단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오전 급등하는 코인 종목을 추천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카톡은 답변 어렵습니다. 여러분, 번호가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카톡 많이 주시는데 문자로 주셔야지 답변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구칠 사삼이공 번으로 코인이라고 단어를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하루 종일 이걸 분석하고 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전에 문자 한번 보내드리는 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랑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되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고, 그러려면 제 채널도 더 성장해야 이런 유익한 영상 계속 만들고 도움 드릴 수 있겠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저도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